나는 강등 당했어 임마.
나도 가, 나도 가.
나 강등
떨어져.
여기까지 강등시키자.
당했어.
떨어져.
강등시키자.
강등.
떨어져.
강등이야.
야, 그래봤자 골드 이잖아.
강등.
그럼 저 진짜 저 팀 아너스 정할 거예요. 밥을 부셔버릴 거예요.
강등.
딱 오랜만이네.
어, 뭘 가져갔지.
그 아, 아니다 가보자.
모랄레스 핸들 못 잡음. 존나 웃기네.
아, 일, 이 단을 가져갈 줄은 씨발.
따거가 엘리나한테 물리면은 잡을 수 있나?
떼내야 돼.
빼, 빼줘야 되잖아.
가서 떼. 떼내야 돼.
개 같은 분신.
티리엘 티리엘 컷.
히리엘 컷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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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어, 나 위험하다. 나 위험하다.
아, 힐해줬는데.
아, 나 방벽 그거였어.
힐이, 힐이.
쿨이었어. 뭐냐?
야, 미드에서 싸움 자존심 싸움 존나게 하네.
아, 근데 티리에 죽으면은, 아, 티리에 죽으면 터진 문제니까.
근데 우리 왜 한 명 죽었는데 경험치 하나도 먹은 게 없지?
어, 왜 경험치 왜 안 나왔어?
뭐지? 무슨 미녀 먹어도 경찰 오는데요?
야, 이거 버그 아니냐?
어, 레벨업 됐어.
경험치가 경험치가 아 이제 올랐네.
야, 밑에 타이커스 가야 되는데 그러면?
아,
top에도 이거 내가 오는 게 아닌데 이거. 아 근데 지금 불가피하게 내가 오긴 와야겠다. 무조건 하고 내가 와야 돼.
우리 경험치 바가 왜 이래, 이거.
왜 이러지 진짜.
먹어요. 먹어. 아, 리밍 안 보여요.
경험치 왜 이리 안 올라?
님이 밑에, 님이 밑에, 님 바로 밑에.
우리 얘네 이렇게 해도 경험치 차 경험치 차.
타이커스 너 쪽에, 너 쪽 내려올 거야.
걱정할 거 없어.
어,
어, 일단 뒤짐.
역시 갓디바. 사람 모양으로 변하면 깡깡깡 세다는.
아, 아깝다.
얘네 입금하나? 야, 릴이 내려간다. 아스- 아서스랑.
입금 입금 하나 보다.
님이 내려오네.
입금 쟤네도 입금 하나 보다.
괴롭힐게.
우와, 뚝배기 졸라 아파요.
입금한다. 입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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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제 입금 견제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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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그렇지.
개 아프지 개새끼야.
내 새끼가.
디바다 내가.
입금했어요, 저.
쟤들이 입금하는 걸 막아야 돼.
나 힐! 나 힐!
주고 있어. 말 안 해도 주고 있어. 아, <laughs> 나 물 좀.
뭐하냐 이거.
아, 만화가 부족하다.
씨발.
Q 없지, Q 없지, Q 없지.
Q 없어. 아까 밀었잖아.
어?
아씨.
아까 Q딜 넣었잖아.
어, 왔다. 누구 왔다, 누구 왔다.
리리.
깝.
야, 자폭 생겼다 나.
아, 소스 열한 개. 빠질게.
저 넣을게요.
빠져, 그대로 빠져.
피 한번 채우고 갈게.
괜찮아. 난 버틴다.
님이 온다, 님이 온다.
넣었다, 쟤네들.
입금을 하나도 못한 건 말이 안 돼. 이게 그냥 한번 한번 먹인 거지 뭐.
형, 미, 형, 어디 가요?
아, 내려가자, 내려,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야, 애들 다 내려갔어. 다 내려갔어. 다 내려갔어. 다 내려갔어. 미드 미드 다 갔어.
리리 더블 커팅이에요, 형.
야, 내려온다.
아씨, 렉 걸렸어. 야.
아, 진짜
우리 거지?
중요할 때 렉 걸리면 어떡해.
저놈의 똥컴. 밀어 밀어. 라인 밀어. 라인 밀어. 잡아 잡아 잡아.
일, 이 단.
이런 개 같은 데 있을
와, 네 명 다 얼었어.
야, 흙이 렉 걸려서 풀린 거야, 뭐야?
풀렸어.
어, 근데
아, 안 돼. 히! 아, 미친.
어, 밀어요.
못 밀어 못 밀어.
아, 종현이 살려주지 못해 미안해.
힐이 안 되나?
야, 거기서 네가 그렇게 앞으로 나가면 어떡하냐.
야, 너무 갔어, 대경이.
뭐야 미친놈.
쟤 뭐야, 쟤네.
뭐하는 미친놈이야 저거.
쟤 뭔 짓이야.
노린 거임. <laughs> 노린 거임.
진념인가? 진짜 진념인가? 따고 따고 죽겠다, 진념인가, 이거.
뭐지? 밑에 다 내려가요. 밑에 다 내려가요.
아서스.
아서스 여기 있어.
야, 아서스 막아야 된다. 저 스무 개나 모아놨네.
여기 있다, 뒤에.
티리 온다, 티리 온다, 티리 온다, 티리 온다.
티리에 돌아감. 티리에 돌아감.
아, 꺼져, 시리야.
됐어요.
시리 지랄이라 왜.
시리 히오스 할래?
<laughs> 히오스 할래 지랄. 입금 준비, 입금 준비해.
아유, 저, 정신 차려야지, 씨발.
입금 준비해. 육 초, 오 초.
위에 먹지 않을까?
티리엘, 티리엘.
가운, 더 위에, 더 위에 아서스가 하지 않을까?
와, 저 오십세 개 넣었네.
오십세 개 저거 박아야 돼. 오, 애들 온다.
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수환이 씹새끼야. 지금 들어온다고. <laughs>
존나 깡다놈 저. 아이씨.
안돼. 모랄은 안돼.
야, 알레 플레다.
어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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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어, 형.
아, 자포 갈라 그랬는데.
아서스, 아서스.
아서스 잡는다.
그렇지.
아, <laughs> 여기 또 빼기 씨발.
야, 먹자, 먹자. 보석이도 먹어야지.
라인 챙겨, 라인. 아, 갓디바 존나 셉니다.
다행이다.
야, 이 씨발, 나 이거 못 잡어 이거.
아서.
<laughs>
지전, 지전 행문.
아, 진짜, 씨야, 한 마리가 다 존나 갑자기 무슨 셋이네, 갑자기.
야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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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니밍, 시리에.
탑 작업 내가 붙을게. 내가 붙을게.
아, 얘들 입금 한번 했어.
뭐야, 병신아.
나 피 없어. 나 피 채우고 갈게.
아, 방벽을 좀 채워야 되는데, 채우지 못하네. 에너지를.
여기 다 온다. 안돼. 그런 거 안돼. 혼나.
니밍 밑에 있는데 한번 한타 하자거지?
그래.
가자, 수아마! 랄랄랄랄랄라.
나 해보.
안 돼!
그렇지.
안 돼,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
에잉, 병신아.
널 지킨다.
에잉, 에잉, 병신아.
뭐 뭐 뭐 뭐 뭐 뭐 뭐 내 매트릭스 안에서 넌 아프진 않다. 아, 아프다.
빼기 졸라 아프네.
야, 나 탑 잡고 올게요.
야, 열아홉 개면 좀만 못하가지고 바로 열, 영 하겠네.
들어와, 들어와.
신생팀 따위는 무섭지 않다.
어, 지금 붕, 붕, 붕.
나와. 뭐 하는 거야?
나와, 나와, 나와.
빠졌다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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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내가 너네보다 제일 빨라 이 새끼들아.
뭐야?
나를 걱정하지 마. 너네 중에 제일 빨라 내가.
진짜.
음, 막아낸데, 보석. 리밍 온다, 리밍.
어, 어.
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음,
라인 많이 밀어놔.
아, 이거 라인, 라인 많이 밀으면 이제 이득이야.
야, 그리고 처음 넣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안 세요.
이 새끼들 나 노린다, 나 노린다.
수환이 내려가.
빠질게.
수환이 내려가. 봇 봐야 돼.
리밍 여기 있다.
내 볼 라인 저거 안 좋아서
그러니까 봇 안 가? 봇 가라고 봇.
좀 딱, 아, 좀 일단 이거 할게요.
우리 top은?
지금 봇보다 이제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top 가, top, top.
오, 일, 땡.
아셨어, 아셨어. 오, 예, 예. 안 돼, 안 돼. 안 돼!
아, 미친.
아, 자폭 안 나왔다.
아, 어렵구나, 이거, 샘. 아, 자꾸 죽네.
수환이가 안 내려와. <laughs> 수환이가 안 내려와.
잡았으면 내려와야지.
방금 자, 다 자꾸 잡았는데 너무 많았어요.
뒤에 리밍.
뒤에 리리, 뒤에 리리.
어.
수환이 위험한데.
아, 왜 길막 씨발.
집중해. 다 해놓고 말아먹냐.
일, 이 단? 일 단, 일 단. 일, 리리도 개핀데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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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아, 이거 못 잡아요. 리리 이거.
리리 쫓아냄, 리리 쫓아냄.
두 개 남았어.
두 개만, 두 개만 넣어라, 두 개만.
아,
꺼져. 야, 다 꺼져. 다 꺼져, 이 새끼들아.
날라갔다.
성공했다, 성공했다.
날라갔어야.
막을.
됐다?
여기 라인. 나.
아, 라임 이거.
일, 이 단 밑으로 온다.
야, 이거.
자리야, 절로 위로 가.
아, 개핀데 일, 이단.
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있다, 일, 이 단.
그렇지.
빠져.
아.
조금만 빠져. 키리엘 개피.
걔 또, 또, 또.
빠져 빠져 빠져. 재경이 빠져. 말타 말타.
정글 대주 정글.
집 갔다 올게.
응, 집 가다서 만화 회복하고 와라. 온다, 위로 올라간디. 민재 위로 올라간다.
나 죽을 것 같아. 나 죽을 것 같아.
안 죽어. 나 가고 있어.
안 돼, 죽으면, 죽으면 안 돼!
가고 있어.
이 씨발! <laughs>
<laughs>
안 된다. 야, 다 빠져. 다 빠져. 다 빠져.
빠지자, 그냥. 빠져, 집에 가자.
재경이 왔어, 재경이 왔어.
난 집에 갈래.
위에 우두야.
우두는 아직 무린 것 같고 이거 가자.
어.
무슨 물이고, 빨리.
너희들 그거 가. 나 이거 밑, 나 이거 맨 밑에 갈게.
이거랑 이거가, 이거 두 개가, 어, 이거 두 개가.
내가 이거 갈게. 야, 쟤네들 마흔다섯 개 들고 있다, 그리고.
넣는다, 입금해, 바로 뒷팀. 바로, 저 바로 나올 것 같은데, 형.
바로 넣을 것 같은데.
입금 넣어도 근데 안 나오잖아. 바로
넣어요, 바로, 바로 나와요.
나와.
나와.
위에 먹, 위에 먹었네. 위에 입구만해.
우리 라인 많이 밀려가지고. 아이, 씨발, 놓쳤다.
가자.
그냥 우리 라인 좋아서, 미드만 좀 있으면.
리밍 뒤에 조심하고. 아, 리밍 밑에 있다, 리밍 밑에 있다.
싸워야 된다.
어, 뒤에, 뒤에, 뒤에.
티리!
아, 아까워.
싸움으로 좋고.
아, 잘못 썼다! 안 돼! <laughs>
에헤이, 아깝다, 야.
얘들아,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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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된다.
너, 넘어가, 넘어갔다, 넘어갔다.
어,
어, 거미 잡아야 된다.
넘어갔어.
봤어, 봤어, 봤어.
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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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가. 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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
랩하냐, 씨, 랩하냐, 씨발. <laughs> 랩하냐, 지금?
전, 전 탁 갈게요.
음. 탑 나 같이 갈게. 나 탑 같이 갈게. 혼자 있으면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이거. 봇 바로 봇 봇 봇 봇 봇 봇 바로 봇 봇 봇 봇 봇.
탑 저거 라인 좀 밀면 가요, 형, 그냥.
아, 시끄러워.
흥타네.
올 거야 올 거야. 저거 온다.
지금 미드 가는 것 같은데.
왔다 왔다.
위로 가자, 위로 가자.
빨리
위로 가자.
위에 저거 한타를 제대로 열어가지고 아예 고두까지 먹어버릴까? 그게 나을 것 같아. 어, 야, 여기다.
아니, 나한테 공 나쁘다, 미친놈들.
일, 이, 사 컷.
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. 아싸 아썼어 아썼어.
나 터지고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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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아, 제기랄.
얘들아, 나 근데 인간 폼이라 가지고 마이크로 못 찾아간다.
아, 리리.
리, 야, 위도 가자.
한 일, 이 단 땄으면은
우두 갈래? 쟤네들 피 없는데?
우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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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두가.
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.
걸린 것 같은데, 이거? 걸렸어요, 이거. 약간, 약간 봤어요.
한 명 저기 있어야 돼. 한 명 저기 있어야 돼. 밑에 미리 봐야 돼.
입금하자. 좀 자다가 입금하면 되지.
입금하자. 어, 입금하자.
지금이다. 입금의 타이밍이다.
빨리 와줘, 빨리 와줘.
입금하자. 어차피 우두말에, 우두말 때문에 다 아무도 못 올 거 아니야.
입금의 타이밍이다. 야, 저거 불어 저거 불어 저거 불어.
리리, 리리, 리리. 티리 간다, 티리.
내가 임마 안 변할라 그랬는데.
터진다.
예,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
사.
터진다.
아이고 아프네.
짱 아픔.
아이고 아프네. 아이고 힌도시라.
다 썼어.
나 짱 아픔.
야, 누가 제일 많이 갖고 있냐?
내가 제일 많이 갖고 있었어.
디바, 디, 저리가.
야, 라인 밀어야 되는데, 우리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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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면 돼.
지금 밀어도 돼. 나오는데 좀 걸려.
여기 밑에 라인 밀고.
아, 저 위에 탑은 썼네.
음, top은 너무 좋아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.
탑?
아니, <laughs> 그 top.
대마 탑? <laughs> 대마 탑.
<laughs> 그 top.
대화 탑.
올라가자.
가자. 가자, 가자.
죽어라.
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
그래, 죽였으니까 집 가라, 이 자식아.
여기서 한타 하자, 한타 하자.
실수 쓴다.
나이스. 아이, 잘못 썼는데.
에헤이, 이거. 다섯 대만 조지면 되지.
여기다! 여기다!
리리리, 그렇지.
자폭이다, 이 개새끼들아.
디리 간다! 디리 가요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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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에프터 붙여, 에프터. 너무 앞으로 가지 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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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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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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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핵 때리면 되는데.
아, 그래도 한, 이게 되지.
난데.
리리 조지러 가자. 쌍놈 새끼 이거.
히.
에, 에, 때려봐, 때려봐.
너희들 다 내 앞에서 무릎 꿇어.
이겼다. 하.
드디어 이겼네.
아싸, 강제가
포지션 변경이 답이었다.
엠브이피.
아니, 왜? 와, 나는 뭐, 씨, 나는 씨.
왜긴 왜야 병신아. <laughs>
와, 나.
하는 거 보면 모르나.